여기가 이제 태국 진리의 성전이라고, 여기 들어갈 때는 복장이 일단 이래야 되고요. 그리고 공사 중이라서 그런 건지 어쩐 건지 이것도 안에 가서 꼭 쓰라고 하시네요. 가보실까요? 아니, 이런 걸 입을 줄 알았으면 옷을 딴 거 입고 오는데, 그냥 왕궁터만 그런 게 아니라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입으면 안 되네. 성전과 관련된 건 다 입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사라고 한 건 아니라서 다행이다. 이런 거 절대 저는 돈 주고 일도 안 사고 싶어요. 오늘 야무지게 입었던 치마를 반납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는데, 이 성전 하나 보는 것 때문에 지금 한 사람당 17,000원을 냈거든요. 여기 진리의 성전인데 원래 여기서 이제 표를 사야 되는데 저희가 예약을 해와가지고 한국어 설명서까지 줬습니다. 근데 벌레가 엄청 많아요. 이거 우리나라에서 이게 이해가 되는 상황인가요? 태국닭입니다. 근데 분명히 지도에서는 엄청 컸거든? 근데 이 지도가 되게 작은 구역을 엄청 크게 나눠놓은 거예요. 속았어요. 걸어서 10분밖에 안 걸렸어요. 아, 이거 생각보다 오빠 짧게 보고 오겠는데? 일단 내려가 볼까요? 제 패션이 다 죽었어요. 지금 벌레 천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소리가 좋네요. 여기 사진 찍자. 진리의 성전. 동상은 따라해줘야 제맛이죠. 이게 저보다 몸매가 좋으신 것 같아서 못 찍겠어요. 이해하죠? 이해한다고요? 이게 진리의 성전 뼈대 그인 것 같지 않아요? 그쵸? 뼈대를 세워놓은 것 같아요. 미니어처 모양으로. 진리의 성전 여기 가운데서 찍으면 진리의 성전이 나와요. 위까지 다 나오나요? 아니, 딱 봐도 공사 중이라서 위험할 것 같아요. 이거를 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쓴 사람이 많긴 한데 전 쓰고 들어갈게요. 아, 크리에이터래요. 크리에이터, 만든 사람. 여기 남자, 그 다음에 여기도 여자, 크리에이터, 만든 사람이에요. 그쵸? 근데 제 패션이 죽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미필 경례할 때. 제가 근데 웃긴 게 장삐쭈 신병 엄청 좋아해요. 나 아직도 경례하는 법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내 맘대로. 뒷모습 어때요?
너무 예쁘다 여기.
역광이지. 종 쳐도 되는 걸까요? 했다 소리 너무 크게 나와갖고 다 쫓아오는 거 아니야?
한 번만 칠려 했는데 세 번이 쳐져 버렸어. 잘못 쳐가지고. 공자, 관세음보살 뭐 이렇게 써져 있는데 제가 뭐가 뭐인지는 구분은 잘 못하겠지만 다 나무로 조각이 되어 있어요. 관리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천사도 있대요, 천사. 지금 여기 계단 이런 것들이 다 포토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계단에서 한번 찍어보려고요, 사진을. 이게 모든 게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 이제 전시품인가 봐요. 아, 이거 어떻게 나무로 다 조각을 했을까요? 조각이 엄청 섬세하죠? 이제 진리의성전을 들어가 볼까요? 본격적으로. 고고링! 보니까 사진을 찍을 만한 어떤 포토북을 추천해놨네요. 여기 보니까. 어디에서 찍으면 예쁘게 나오는지 이제 이런 것들이 사진으로 나와 있습니다. 진짜 잘 찍었네요. 그쵸? 거의 포토존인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사진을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에서 사진을 찍는 거지. 어디서 찍으면 좋을까? 일단 화면에 담겨 있으니까 잘 보세요. 저기 다른 입구 있죠? 거기로 한번 가볼게요. 물론 여기도 이제 앉아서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오긴 하겠다. 그치? 이런데. 여기는 얼굴이 잘 나오나요? 어때요? 잘 나와요? 또 다른 포토존이에요. 이렇게 배경을 잘 고르고 그래도 역광으로 안 나오는 그 각도를 잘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저처럼 사진 못 찍는 사람이랑은 오면 안 될 것 같은, 사진밖에 남는 것이 없는 관광지입니다. 오! 바람의 신, 불의 신, 그 다음에 물의 신, 그리고 지구의 신. 근데 뒤에 그림이 약간 다른가 봐요. 누군가를 기리는 동상인데 누구인지 몰라서 <laughs> 설명하기가 어렵네요. 음료수! 음료수! 맛있겠다. 워터멜론 어때? 뭘 좋아해? 워터멜론 안 좋아하잖아.
해롱이는 코코넛 주스.
아, 나 코코넛 진짜 안 좋아해. Watermelon, watermelon, watermelon 먹고 싶어. 제가 코코넛 주스와 관련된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일단 얼마지? 60?
Yeah.
제가 코코넛 주스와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요. 저희 아버지가 옛날에 코코넛을 사서 칼로 썰다가 칼이 땡강 한 적이 있어요. 코코넛 흘렸다. 망했다. 아까운 주스 흘렸어, 갖고 오다가. 내 잘못이지 뭐. 이걸 수저로 뜨나 봐요. 짜자잔.
응, 밑에 있는 것도 먹어. 에? 내가 알던 그 코코넛, 그 편의점에서 파는 코코넛 있죠? 그 맛이에요. 저는 참고로 그 편의점에서 파는 코코넛 주스 있죠? 그거 진짜 싫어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그 특유의 이상한 맛이 있어서. 지금은 너무 더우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원래 수박 주스 먹고 싶었는데. 먹어볼게요. 그래도 편의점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 이게 진짜 찐 리얼이다.
무슨 맛이 나?
코코넛 향인데 물에 탄 그런 맛이고, 그리고 또 은근히 달아. 살짝 달아. 근데 코코넛 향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막 역하지 않은데요? 아, 기가 막힙니다. 드셔보세요. 네, 냉장고에서 있었는데 왜 이렇게 시원하지? 거의 얼음 넣은 것만큼 시원해. 바로 이 맛이. 60바트의 행복. 60바트면 얼마지? 한 2,000원? 2,200원 정도? 2,200원의 행복입니다. 벌레 때문에. 코코넛이요? 맛있었어요. 목마르고 엄청 더웠는데 그게 좀 가시는 맛이었습니다. 여기다 버리는 걸까? 버릴까? 아, 도와줘. 망했다.
진짜.
죄송합니다. 둘이 안 나와.
또 반납하자.
제가 던져놓고 인성이 좀 심한 것 같긴 해요. 제가 던져놓고 당황해가지고 그거를 예상을 못했을 리가 없는데, 그게 그렇게 굴러떨어진다는 걸 예상을 못했을 리가 없는데 굴러떨어졌는데 당황해가지고 어떡해 도와줘 이랬어. 그냥 창피하게 외국인들이 저를 다 쳐다봤어요. 민망 민망. 뭐 떨어졌어? 송충이 떨어진 거 아니야? 어? 진짜? 아, 진짜? 진리의성전 잘 다녀왔습니다. 사진 찍을 공간이 많아서 인생샷을 건지기는 좋은 것 같아요. 6시까지 운영이라서 파타야 유일한 관광지 추천드려요. 예상 소요시간 30분. 포토존이기 때문에 옷 예쁘게 입고 오시고요. 여자들은 치마, 짧은 치마, 짧은 반바지 주의해주세요.
여기는 새벽 사원인데요. 옛날에는 방콕에서 이게 방콕에 배 타고 들어오면 보일 정도로 아주 큰 탑이었대요. 근데 지금은 건물이 너무 많아져서 이거보다 높은 건물이 많아져서 주변이 가려졌는데 아이스크림 크레피입니다. 짜자잔.